김학서의 골프 아카데미.
지금 현재 이 위치에서 내가 가장 적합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게 뭔지 빨리 파악을 하는 것이 가장 좋겠죠. 자, 오늘 김학서 프로 모시고 레슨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기본 연습에 있어서 골프 스윙이라는 거는 복잡하게 여러 개 생각하지 말고 한 가지의 포인트만 정확하게 내가 할 수 있다면은 그 스윙은 좋은 스윙이 되는 겁니다. 현재 어드레스에서 자, 본인은 올바르게 섰다고 생각하는데 매번 볼을 치면서 이렇게 머리 위를 치는 거죠. 이렇게 톱을 치는 경우에는 자, 어딘지 모르게 본인의 신체 조건보다는 낮게 스탠스를 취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이 상태에서 허리가 됐든 무릎이 됐든 자, 조금만 이렇게 펴주게 되면은 그렇게 톱을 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자, 이렇게 어드레스 됐던 것이 자, 무릎을 펴주면 어떻게 돼? 올라오죠. 자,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해주면은 그 톱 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예, 상체를 그대로 가지고 올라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 상태에서 무릎을 약간만 펴줘도 높아지게 되죠.
예.
또 허리를 이 상태에서 무릎은 놔두고 허리만 이렇게 펴줘도 이렇게 턱을 들어줘도 돼요.
아,
네, 그러면 좀 높아지거든요. 그런 상태가 되면은 여러 형태의 그 톱이 발생하지만은 좀 높여줌으로써 모든 게 방지가 된다는 거죠.
예. 예.
네.
자, 그리고 테크니컬 레슨에서는 여러분들도 기억을 하시겠지만 이 오른손 퍼팅에 대해서 배웠는데 그 오른손 퍼팅이 어떠한 그 라인의 그 볼을 구사하든지 간에 기본이 된다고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네. 네, 기본보다는 그것이 본인이 기술을 익히는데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테크닉이 되는 거죠.
아, 예.
자, 모든 그 퍼팅의 기본은 어드레스 스퀘어를 서주고 볼의 위치가 왼쪽에 와 있어야 되고 또 체중은 왼쪽으로 가져야 됩니다. 이렇게 어드레스 취해주는데 이렇게 오른손을 사용하는 퍼팅에 있어서는 오픈 스탠스를 취해주는 거죠. 근데 거의가 내가 오픈 스탠스를 취하는 사람들은 거의 오른손을 사용하는 사람이라고 보면 돼요.
네.
네, 그건 무슨 얘기냐면 자, 오픈 스탠스를 취해주면서 왼손을 치게 되면 잡아당기는 그 스트로크가 되기 때문에 볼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휘어지는 그런 역회전을 먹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오픈 스탠스에 자, 볼의 위치가 가운데서 오른쪽에 있다면은 거의가 이렇게 쓰는 분들은 자, 오른손을 해줬을 때 그 정확한 스트로크가 된다는 거죠.
예.
이것은 하나의 기술이에요. 네, 기본은 아닙니다.
예.
네.
아이언샷 같은 경우에는 스탠스를 조금만 서도 예, 뭐 구질이 많이 변하거나 그러는데 스탠스를 오픈을 한다는 것이 참 특이할 만했어요.
네. 이렇게 오픈을 쓴다는 것은 목표점이 잘 보이거든요.
네.
자, 이렇게 열어주는 거죠. 그 상태에서 또 오른쪽으로 그 방향으로 보면서 자, 제가 이제 과격하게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이렇게 선다는 것은 자, 그 방향으로 스트로크를 정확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 네, 이것을 익혀놓게 되면 퍼팅에서 또 다른 재미를 볼 수가 있죠.
예.
네.
그냥 피상적으로 보기에는 왠지 공이 왼쪽으로 갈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드는데 실제로 한번 해보십시오.
네.
공이 똑바로 스트레이트로 가니까요.
네.
자, 이 팔로스루를 익히기라고 되어 있는데 솔직히 스윙 가운데 어느 것 하나 중요하지 않은 부분이 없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제가 이렇게 부분 부분 그 연습을 하라는 것은 뭐냐면 좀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한 가지만 잘하게 되면 그 스윙은 맞는 스윙을 한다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전체적인 것을 다 잘하려고 하지 말고 한 가지의 포인트만 잘하게 되면 그 스윙은 좋은 스윙이라는 얘기입니다.
예, 그럼 올바른 이 팔로스루를 어떻게 익혀야 하는지 그 연습 방법을 좀 알려주시죠.
네. 네. 자, 이렇게 어드레스에서 이것은 연습을 하실 때 병행해서 하면 좋습니다. 자, 오른발을 거의 놔두는 상태고 정상적인 스탠스를 취해줍니다. 이 상태로 해서 오른발을 놔두고 볼을 쳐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맞춰주는 거죠. 거의 안 움직이는 거죠. 자, 이런 상태로 한 20개 정도요. 연습을 거의 안 움직이면서 자, 볼을 쳐주는 겁니다. 한 20개 정도 이렇게 쳐주고 그 다음에 볼을 맞힐 때 자, 자연스럽게 지금 연습한 그 타이밍에서 오른발을 자연스럽게 띄워주는 겁니다. 그것이 띄워줄 때 주의할 점이 뭐냐면 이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가면서 뛰지 말고 자, 처음에 놓여진 이 상태에서 그냥 가볍게 걸어가듯이 들어주면 되는 거죠. 자, 처음에 연습할 때는 놔두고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이것을 한 20개 정도를 칩니다. 그 다음에 발을 자연스럽게 이 상태에서 발을 자연스럽게 띄워주면서 치는 거죠. 이렇게 걸어가듯이 이렇게 해주게 되면 내가 붙여놨을 때 보냈던 그 팔로스루와 또 발을 띄워서 보내는 팔로스루가 분명히 차이가 납니다. 요것을 익혀놓게 되면은 정확한 팔로스루를 할 수가 있어요.
그 정확한 팔로스루가 과연 어떤 것인데 얼마큼 또 차이가 난다는 거죠?
많은 차이가 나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은 자, 몸에 회전이 없는 거죠.
예.
자, 이렇게 발을 띄지 않는다는 것은 자, 팔만 뻗어진 것이고, 그죠? 이걸 못 뛰니까. 자, 근데 자, 오른발이 떨어지는 것은 자, 허리 회전까지 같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 궤도가 달라지는 거죠.
예.
자, 그러면 여기서 익혀지는 것은 발을 안 띄고 연습해서 익혀지는 것은 목표 방향으로 칠 수밖에 없어요. 목표 쪽으로 치게 되는 거죠. 자, 그걸 익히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발이 띄어지는 것은 자, 피니시를 가기 위한 그 팔로스루가 된다는 거죠.
예. 아.
네, 그래서 그걸 병행해서 연습을 하게 되면은 그 팔로스루가 좋은 스윙이 된다는 거죠.
예, 아무래도 이 발을 들지 않으면 체중 이동은 평소와 같이 하나요?
마찬가지죠. 네.
발만 뛰지 않고.
그죠. 발만 뛰지 않는 거죠. 이게 이 상태에서 발을 안 뛰고, 자, 그러니까 어디를 쓰고 뭐 다 똑같게 정상적으로 서가지고, 자, 발만 안 뛰는 거예요.
예.
발만 안 뛰고 이렇게, 자, 그러면 목표선으로밖에 갈 수가 없어요. 채가.
예.
자, 그 다음에 발을 띄어주면서 스윙을 하게 되면, 자, 몸도 회전이 되면서 피니시까지 이어지는 그런 팔로스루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발이 들어지는 시점은 이 팔로우에서 여기만큼, 요만큼이겠네요.
지금 설명한 게, 제가 애매하게 들을 수 있지만은, 자, 여기서 볼이 맞으면서, 자, 갔어요.
예.
이렇게요.
네.
자, 여기서 들어준다는 생각이죠.
예.
자, 그럼 그걸 연결 동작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서 자, 볼이 맞히면서 자, 들어주는 거. 그러면 이 팔로스루가 가는 폭이 피니시까지 이어지는 큰 스윙이 되는 거죠.
예.
네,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서 발을 놔두고 연습을 하게 되면 우선 목표 쪽으로 보내는 연습이 되고, 그 다음에 발을 떼어주게 되면 몸을 회전하는 연습이 되기 때문에 그걸 지속적으로 연습을 하라는 거죠. 네.
예, 연장되는 거군요, 이렇게.
그렇죠. 뭐냐면 스윙에 대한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부분 부분 내가 자, 나 무릎을 써라, 뭐 어깨로 보내라, 팔로스루를 똑바로 해라 하는데 그걸 전체적으로 하려고 그러면 내가 어떤 감각인지 모르는데 이렇게 부분적으로 붙여놓고 쳐본다든가 뛰면서 친다든가 하면 아, 그 움직이는 걸 본인이 습득하게 된다는 거죠.
예.
네.
이렇게 두 발을 지면에 붙이고 하는 것은 이 팔로우를 똑바로 하기 위해, 타겟 방향으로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건 목표점으로 보내기 위해서 하는 거고. 네. 그 다음에 발을 떼준 것은 피니시를 만들기 위한 팔로스루가 되는 거죠.
예, 그러면 그 지면에다 대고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한번 해보세요. 자, 우선 먼저 오른발을 떼지 않는 거죠.
오른발.
네. 정상석으로 들어서 한번 해보세요. 자, 그죠?
근데 의식적으로 이게 조금씩 들리긴 들리거든요, 조금씩.
네. 네. 놔두고 스윙을 한다는 것은 자, 클럽 헤드가 목표 쪽으로밖에 보낼 수가 없어요.
예.
네, 잡아당기진 않습니다. 그것이요. 네, 그냥 한번 그렇게 해서 한번 다시 한번 해보세요. 자, 놔두고 쳐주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몸을 움직여 보세요. 오른발을 떼보세요.
근데 제가 좀 이 몸이 많이 쓰나요? 이게 조금씩 들리거든요.
그렇게 많이 들리는 건 아니에요. 거의 붙어 있어요.
그래요?
네, 지금 좋아요.
아. 그런데요, 아무래도 이제 발이 들려서 가는 것보다 몸의 회전이 덜 되기 때문에 그런 또 염려도 생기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그게 연습이거든요.
예.
자, 그건 무슨 얘기냐면은 하나의 내가 스윙을 습득하기 위한 연습이지 그렇게 하라는 건 아니에요.
<laughs> 예.
그러니까 뭐냐면 자, 이것을 이렇게 놔두고 오른발을 붙여놓고 자, 스윙을 해서 이렇게 쳐주는 것은 자, 내가 목표 쪽으로 채를 보내는 거 연습이 되고, 그 다음에 오른발을 여기서 맞을 때 자, 어드레스에서 오른발을 띄면서 이렇게 스윙하는 것은 내가 그 회전을 해주면서 팔로스루가 커지면서 피니시로 이어지는 것을 배우는 거죠. 그러니까 부분적으로 이런 연습을 했을 때 그 스윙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연하게 전체 스윙을 하면서 무엇을 고쳐라 무엇을 고쳐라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부분적인 연습을 했을 때 내 몸의 그 일부분이 어떻게 움직여야만이 정확한 스윙이 된다는 것을 습득하게 되는 거죠.
예.
네.
또 이 정확한 팔로우 스루를 배우게 되면 또 완벽한 피니시까지 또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거죠. 네.
예.
그래서 그 연습을 지금 설명드린 대로 자, 한 20개 정도는 자, 여기다 이렇게 붙여놓고 예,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20개 친 다음에 하나는 자, 쫓아가면서 스윙을 하고, 이런 연습을 지속적으로 하게 되면 그 몸의 움직임에서 팔로스루가 정확하게 되는 것을 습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 팔로우 스루까지만 하고 피니시까지 하는 것하고 어떤 많은 차이가 있나요?
많은 차이가 있죠. 그건 무슨 얘기냐면은 자, 볼을 맞히고 목표 선상으로 보내주는 것이 이렇게 클럽 헤드를 자, 이것이 짧아지게 되죠.
예.
바로 피니시를 해주게 되면 그걸 생략하고 넘기는 수가 있죠.
근데 많은 분들이요, 항상 뭐 빈 스윙을 할 때는 피니시까지 했다가도 막상 이제 공이 있으면 피니시까지 잘 안 가시는 분들이 또 있으시더라고요, 더러.
네. 네. 네, 근데 이런 연습을 하게 되면 그걸 할 수가 있어요.
아, 예.
네, 그래서 이 연습을 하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 붙여놓은 상태에서 보내주는 걸 했는데 그 다음에 떼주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연스럽게 넓게 해서 넘어가는 스윙을 하게 되죠.
아, 그 반동으로.
그러면요. 그러니까 이러한 연습을 게을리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
네.
미리 또 다리를 일찍 떨어뜨려서 체중을 미리 과하게 넘기시는 분들도 이 연습을 하면 좋겠네요. 예.
네, 그렇게 해줘야죠. 네, 그러니까 이 기본의 연습이라는 것은 어떤 그 스윙의 연습보다는 부분 부분 그렇게 구분을 지어서 연습을 하게 되면 많은 그 스윙에 도움을 줍니다.
예. 예.
네.
팔로스루의 이 정확한 동작, 감을 익히는 방법을 배웠습니다.